예, 안녕하세요. 2018년 6월 21일 목요일, 예, 대전에서 보내드리는 새 직업 창직 동호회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 이어가겠습니다. 예, 여러분, 제가 요즘 새로 만드는 명함 이렇게 만나는 지인분들을 드리는데요. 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명함에 잘 안 보이시, 유튜브 플랫폼 중개사라고 이렇게 쳐서 드리는데, 예, 받는 분들 거의 대부분이 플랫폼 중개사가 뭐냐, 그럼 플랫폼이 뭐냐, 이렇게 또 다시 질문을 하십니다. 실제로 이렇게 우리 사회에서 밖에서 이렇게 만나보면 플랫폼을 굉장히 좀 생소합니다, 사실. 예. 특히 젊은 층도 그래요. 저번에 이번 6.23 선거에 출마하셨던 우리 중구의 바른미래당 그 후보였던 송일홍 후보님도 그러셨는데, 젊은 사람들한테 물어봐도 잘 모른다. 예. 왜냐하면 젊은 사람들은 사용하면서도 잘 모릅니다. 사용을 하면서도 그런 의식이 없기 때문에 그냥 사용을 하는 것이지 <laughs> 이게 플랫폼인지 플랫폼 무슨 사업인지 잘 모릅니다. 뭐 테레비, 우리가 TV도 끄고 켜고 채널 돌릴 줄만 하면 되지 뭐 TV를 다 고칠 줄 알아야 쓰는 것, 보는 건 아니죠. 마찬가지로 스마트폰도 어떤 분은 전화만 주고받는 분도 계시고, 예, 또 문자만 주고받는 분도 계시고, 또 요즘에 이제 SNS 공부하시고 이렇게 다양하게 쓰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 예, 뭐 SNS 스마트폰만 잘 사용하면, 예, 이제 뭐 이 4차 산업 시대에 우리 자영업 중서민들, 예, 아무 걱정 없이 살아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방송을 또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예, 플랫폼 중개사를 소개드리기 전에 플랫폼이란 뭐냐, 예, 벌써 감을 잡으신 분들은 유튜브에 아니면 구글, 네이버 검색창에 쳐보면 다 나와요. 예, 대한민국 최고 멋진 분들이 동영상까지 다 나오는데, 플랫폼이란 한번 쳐보시는데, 플랫폼은 영어 단어 그대로, 예, 역이라는 얘기입니다. 기차역, 예, 대전역, 서울역 하는 플랫폼입니다.
플랫폼은 기차역에는 다양한 사람, 대한민국 국민 모두나 누구나 이용을 하죠. 대전역에 가보시면 서울에서 출장 오시는 무슨 IT계 뭐 연구단지 쪽에 출장 오시는 분들, 또 비즈니스 때문에 오시는 분들, 또 가족들 만나러 오시는 분들, 예, 또 청춘 남녀들은 대전의 성심당 빵 먹으러 오시는 분들 많고요. <laughs> 예, 다양한 목적으로 오고 가고 합니다. 그게 그렇게 교류하는 곳을 플랫폼이라는 거죠. 이게 이제 4차 산업의 융합공유 상생 실천하는 본질, 그리고 4차 산업의 본질은 물질이 아닌 비물질, 상품이 아닌 사람의 가치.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소비입니다. 소비. 생산보다 소비가 더 중요해요. 우리 자영업 중서민들 이제 제품 생산은 참 잘합니다. 음식점이든 뭐 한복집이든, 뭐 이렇게 하여튼 뭐 구두 만드는 집이든 대전 시내 자영업 생산은 참 잘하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소비예요. 또 저성장 장기 불황 때문에 경제가 어려워지고, 그리고 버는 것이 줄으니까, 소득이 줄으니까 또 소비도 줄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생산 패러다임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소비 패러다임이 중요합니다. 이제 소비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생산과 소비를 융합공유 상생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일들이 이제 우리 자영업 중서민들이 다 함께 잘 살 수 있는 새로운 패러다임인 것이죠. 잠깐만요. 우리 방송 신청하셨는데 또 사라졌네. <laughs> 예, 궁금하신 분들은 방송 신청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쌍방소통으로 하셔도 되고요. 네. 자, 그래서 플랫폼은 어떤 특정 업종이 아니고 우리 자영업 중서민들이 생산하는 모든 업종이 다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생산과 소비를 공유할 수 있는 아이디어, 좋은 아이디어가 이제 가장 빛나는 가치입니다. 어떻게 자영업 중서민들을 융합 공유 상생 실천하게 안내하는가, 이것이 가장 큰 이제 미래 산업이에요. 대전 시민을 모두 하나로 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든다면 이제 뭐 돈방석에 앉는 거겠죠. 그리고 함께하는 모두가 부자가 되는 것입니다.
오프라인 쪽에 오늘 오전에 제 손님으로 한 분이 타셨는데 교차로에 근무하시는 분이라서 좋은 인연이 될지 몰라서 명함도 드리고 그랬습니다. 우리 여러분 대전의 자랑 교차로 잘 아시죠? 교차로가 구인구직, 사람과 사람을 연결해주고 모든 것들을 하죠. 그것을 이제 교차로도 오프라인 플랫폼이에요. 이제 대표적인 것이 이 유튜브, 페이스북, SNS 이것들이 다 플랫폼이고, 예. 그러니까 플랫폼 중개사란, 예. 여러분 잘 아시는 공인중개사는, 예, 부동산 중개하는 게 공인중개사죠. 예. 플랫폼 중개사는, 예, 플랫폼을 중개하는 게 플랫폼 중개사입니다. 따라서 플랫폼 중개사는, 네, 박준호 선생님 고맙습니다. 플랫폼 중개사는 우리 자영업 중서민들, 이 방송을 함께 보고 계신 우리 새 경제 동료 동지분들이, 예, 부와 성공을 이룰 수 있도록 안내하는, 플랫폼 안내하는 중개사. 네, 감사합니다. 김윤환 선생님. 예, 이게 플랫폼 중개사를 제가 창직하게 된 것도 디지털 혁명으로 스마트폰 세상이 열리고, 스마트폰 세상은, 예, 여러분, 퀴즈, 갑의 세상입니까? 을의 세상입니까? 1인 매스미디어, 전 국민이 1인 매스미디어를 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진짜로 을의 세상이 만들어지게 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스마트폰 세상에 을의 세상을 만드는 건 누군가? 기득권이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고 우리 을 스스로 만들어야 돼요. 저와 또 저와 비슷한 직업을 하고 계시고 처지에 있는 분들이, 예, 다 함께, 예, 상부상조 하나의 팀을 만들어서 거대한 집단지성을 만들면, 예, 비로소 우리 자영업 중서민들의 세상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대전의 자영업자들이 뭉치면, 예, 이제, 예, 기득권, 우리가 그동안 선천시대의, 예, 수직구조의 기득권으로 호의호식을 했던, 부귀영화를 누렸던 적폐 세력들이 이제 변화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의무와 사명입니다. 그래서 플랫폼 중개사란, 예, 플랫폼을 중개하는, 플랫폼을 안내하고 또 함께 할 수 있도록 교육을 홍보하고 계몽하고 하는, 예, 이러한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멋진 새로운 직업이에요. 배우고 배웁니다. 네, 정 선생님 고맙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저 같은 또 저와 비슷한 일들을 하시는 분들이 뭉치기 시작하면, 예, 이제 정말 빠르게 변화할 수밖에 없고요. 제가 지금 플랫폼하고 플랫폼 중개사 두 가지를 설명하다 보니까 좀 엉켰어요. 이제 플랫폼에 대해서는 조금 아시겠죠. 그래서 플랫폼도 이제 공부를 좀 해야 되는 것이, 수직구조의 플랫폼. 다시 말해서 기업이 이윤을 다 가져가는 것은 수직구조 플랫폼입니다. 지금 카카오톡도 우리에게 많은 도움을 주지만 발생하는 수익은 모두 기업이 가져가죠. 예. 그래서 그 기업이 가져가는 수익을 우리 소비자들한테 돌려주는, 환원시켜주는 분들이 기업이 이제 수평구조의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조심해야 될 게, 지금 네트워크 다단계 피라미드 기업들이 소비자를 모으는 것은 비슷하기 때문에, 인적 인프라 구축하는 것이 비슷하기 때문에 플랫폼이라는 용어를 막 씁니다. 근데 조심하셔야 돼요. 수직구조의 플랫폼은 구태 수직구조의 네트워크 다단계 피라미드 방문 판매 똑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공부를 많이 해야 되고 어려운 것인데, 이제 디지털 혁명 이후 지금 다함께 잘 사는 수평구조의 새로운 세상이 만들어질 수 있는 지금의 세상에서는 이제 어려워지고 사실은 줄어들고 사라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구조예요. 그래서 이거 구분을 수직구조의 플랫폼과 수평구조의 플랫폼을 잘 구분해야 됩니다. 그래서 플랫폼 중개사 꼭 필요한 거예요. 이 시대에. 그리고 플랫폼 중개사를 이제 공부하시고 저와 함께 융합공유 상생을 하시면 좋아지는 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로 인성이 좋아집니다. 제가 그 중에 대표 주자입니다. 제가. 먹고 살기 힘들기 때문에 좋은 일을 할 생각을 또 못해요. 그런데 새 직업이 만들어지고 이렇게 좋은 일을 하게 되니까 남을 위해서 자꾸 희생하게 되고 또 뭡니까? 자비 나누고 사랑 나누고 자비 베푸는 하루 종일 좋은 얘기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성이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융합공유 상생하려고 하루 종일 그것만 연구를 하니까 실력이 늘어나는 것이, 인성이 실력이 늘어나는 겁니다. 이거보다 더 좋은 직업이 어디가 있겠어요. 다른 것들은 우리 수직구조의 구태의 사업들은 함께 하면서 자신의 이익 때문에 주변 동료 동지들을 배신하게 되고 아니면 상처를 주게 되고, 그래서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탄탄한 인맥이 아니라 오히려 신뢰를 잃고 형식 가식 거짓으로 살 수밖에 없는 그러한 직업들이었는데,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는 플랫폼 중개사와 이 4차 산업시대에 융합공유 상생 실천하는 기업들 또 비즈니스는 인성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심지어 제가 교회 절에 이제 안 가도 된다라고까지 얘기를 합니다. 예, 교회 절에서 해야 될 일을 우리 비즈니스에서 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전 국민이 융합공유 상생 실천하고 사랑 나누고 자비 베푸는 멋진 홍익인간 프로슈머들이 된다면 이제 대한민국, 아니 지구촌에서 가장 멋진 사람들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것이 지금 제가 전달하는 플랫폼 중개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꿈이 뭐 정치인이 되는 꿈, 또 교육자가 되는 꿈, 또 멋진 기업인이 되는 꿈, 다 꿈이 있잖아요. 예, 여러분의 꿈을 우리 모두 함께 이룰 수 있는 비즈니스가 이 4차 산업시대의 인적 인프라 구축하는 사업입니다. 예, 인적 인프라 구축 사업을 하려면 굳이 물질 상품에 대해서는 잘 몰라도 돼요. 예, 그거는 이제 기업만 분석을 하면 되는 것이고, 어떤 사람을 만날 것이고 어떤 사람을 멀리할 것인가. 예, 사람 보는 지혜, 사람 보는 해안만 갖추면 나의 가치는 스스로 올라가는 것이죠. 그래서 제 주변에 대전에서 가장 멋진 분들, 대한민국에서 가장 준비된 홍익인간들과 함께하면 당연히 부와 성공, 돈은 다 끌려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먹고 사는 문제 이런 것들은 신경 안 써도 돼요. 어떻게 살면 즐겁고 신명나게 살 것인가. 또 그리고 한 번 왔다 가는 인생에 무엇을 남기고 갈 것인가. 우리 자녀 후손들에게 무엇을 물려줄 것인가. 이렇게 멋진 일들만 꿈꾸고 실천하면 됩니다. 자, 오늘은 플랫폼 중개사 직업인 플랫폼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예, 설명이 부족한 것은요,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플랫폼 또는 플랫폼 중개사 이렇게 치시면 제 강의도 다 보실 수 있고, 또 저보다 훌륭하신 대한민국의 최고의 플랫폼 대가들의 강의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김진영 대표, 또 우리 이민아 교수님 이런 분들 그 플랫폼 강의 들어보시면요, 예, 아주 정신도 맑아지고, 예, 아주 기쁨이 넘쳐 흐릅니다. 예. 자, 오늘도 예, 여러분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 오늘 저녁도, 예, 오늘 오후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꼭 부족한 거 또 궁금한 거는 댓글로 남기셔서 저와 쌍방향 소통으로 이 만사 형통을 이룰 수 있도록 꼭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